안녕하세요. 창의력이 답이다 창답의 선가이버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페인어 기초회화입니다. 여기서 세글은 발음기호로 한국어 발음으로 말하면 외국인이 말하는 소리가 됩니다. 한국어와 스페인어 발음을 추가해서 올립니다. 스페인어는 살짝 느린 음성으로 하였습니다. 스페인어 세글은 네이버 사전을 기준으로 만들었으며 음성 제작은 클립챔프에서 무료 AI 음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서로 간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Hola.
감사합니다.
Gracias.
죄송합니다.
Lo siento.
만나서 반가워요.
Mucho gusto.
요즘 어때?
¿Qué tal?
어떻게 지내?
¿Cómo estás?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Yo soy coreano.
좀 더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Hable más despacio, por favor.
안녕히 가세요. 또 봐요.
Hasta luego. Adiós.
잘 지내세요?
¿Cómo estás?
영어 할 줄 아세요?
Habla inglés.
행운을 빌어.
Buena suerte.
스페인어 하십니까?
¿Habla usted español?
스페인어를 할 줄 몰라요.
No hablo español.
얼마입니까?
¿Cuánto cuesta?
나 좀 도와줄래요?
¿Puede ayudarme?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Cómo se llama?
지금 몇 시예요?
¿Qué hora es?
회화에서는 두 단어가 연결음이 되면서 사전 본래의 소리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빠른 소리를 내기 위해서 문법적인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위와 같은 현상은 한국어에서도 발생하여 음운 현상 대치, 탈락, 첨가, 연음과 같은 것은 학교에서 문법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스페인어 세글에서는 문법적인 것은 우선 제외하겠습니다. 문법까지 정립되는데 최소 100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문법은 자국민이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정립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회화도 지속적으로 세글화해서 적어서 올리겠습니다. 앞으로의 제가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